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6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을 만들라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더딘 것을 보고 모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디다고 하는 얘기는 모세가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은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더디다고 얘기하는 것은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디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더뎠다고 하는 말의 뜻에는 상처받았다, 실망했다, 또는 부끄러워했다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게 모세가 그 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빨리 내려오기를 바랬습니다. 빨리 내려와서 빨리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늦어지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조하게 되었고 불안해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낙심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가 혹시 잘못된 것 아니냐, 내려오지 못하는 것 아니냐, 딴 일을 하는 것 아니냐라는 등 여러 가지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모세가 올라간 산은 신의 산입니다. 우레소리와 같은 소리가 나고 구름이 빽빽히 들어섰는데 그 구름 안에는 들여다볼 수가 없었고, 그리고 불기둥이 솟는 그런 신의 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하기도 두려웠고, 비록 모세가 갔다 할지라도 무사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다렸는데 자기들이 생각하던 시간보다 훨씬 늦어졌기 때문에 우리들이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그런데 더 이상 안 오는구나. 이제는 포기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실망하게 됐고, 그리고 모세를 기다리는 것 자체를 부끄러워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모세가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아론에게 온 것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모세를 자신들의 인도자로, 지도자로, 자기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온 사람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판단대로 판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 모세는 이런 사람이고 이렇게 인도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원하는 이 시간에 모세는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에게 있지 않다. 자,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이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모였다고 하는 것은 이제 공식적인 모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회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다고 하는 것은 그저 한두 사람이 단순한 생각을 가지고 모인 것이 아니라 이 모임을 통해서 무엇인가 결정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모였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이런저런 얘기가 나왔을 것이고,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해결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모여서 이거를 한번 얘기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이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인간적인 생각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온 것은 모세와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함께 부르심을 받았고, 그리고 애굽 땅에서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아론에게 주고, 또 아론이 모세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그리고 모세가 일으키는 기적을 아론도 행하게 되었고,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갈 때 아론과 훌이 동행했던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기 때문에 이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 모세가 없으면 아론이 우리를 대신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의 예언자이고, 그리고 아론은 모세의 예언자일 뿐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론이 모세를 대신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이 모세를 충분히 대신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아론에게 갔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놀라운 제안을 하고 있는데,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것이 이제 우상이고 금신상이고 송아지로 그들이 우상을 만들기 원한다고 하는 것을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고대 근동 사람들은 이 팔찌, 귀고리, 또 뭐 발찌 이런 것들 많이 착용하고 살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가운데서도 이 귀고리는 가장 귀하게 여겨지는 것들인데 이것을 가져오라고 한 것입니다. 아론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 가장 귀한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올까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귀한 귀고리, 발고리, 팔찌, 코고리 이런 것 가운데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귀고리를, 금으로 된 귀고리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송아지 형상이 굉장히 큰 것일 텐데 그 송아지 형상 그것을 만드는데 기꺼이 귀고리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귀고리를 가지고만도 귀고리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큰 것은 아닌데 귀고리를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 정도라고 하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참여했다는 얘기고 기꺼이 내놓았다는 얘기고, 여기에 보게 되면 아내, 딸, 가장 이제 사랑하는 가족을 얘기할 텐데 그들이 기꺼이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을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옳지 못한 믿음이지만 아주 열심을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칠 만한 그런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잘못된 믿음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참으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열심을 품은 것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뜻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생각대로 신을 만들고 섬기고 절하기 위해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그 욕망이 얼마나 간절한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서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설명되어 있는데 굉장히 즉각적으로 빨리 서둘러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금으로 이렇게 금방 간단하게 빠른 시간 내에 만들 수 있었을까? 그것은 금이라고 하는 것이 녹는 그 점이 녹는 온도가 낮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녹이기 쉽고 그리고 비교적 금속 중에선 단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형상을 부어서 만들기가 간단하고 조각하기가 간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금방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방금 전까지만 해도 모세가 자신들을 인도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제는 이 금송아지가 이 우상이 자신들을 인도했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었고 믿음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끼리 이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라, 그렇게 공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모든 것을 보고 제단을 쌓고 이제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다라고 이제 공포를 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아론이 보았다고 하는 이 말 가운데는 아론이 그냥 단순히 본 것만이 아니라 두려운 마음으로 보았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기는 했지만 두려운 마음을 가졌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세와 함께 부름을 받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고 직접 기적을 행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서 두려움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제단을 쌓고 공포하고 그리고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다. 여기 절일이라고 하는 얘기는 절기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떤 제물을 드려야 되는지, 절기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 우상의 의미가 무엇인지 전혀 설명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튿날에 일찍이 일어나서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물을 보게 되면 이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였던 것입니다. 번제는 헌신제입니다. 화목제는 이제 신과 자기들이 섬기는 신과 하나님과 화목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드리고 하나님과 화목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겠지라는 생각으로 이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고 먹고 마시고 뛰놀며 즐겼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이제 제일 먼저 드려야 되는 속죄제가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드리는 감사제가 빠졌다는 것입니다.
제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빠진 것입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죄제를 드렸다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물었을 터이고 이 기간, 모세가 내려오지 않는 기간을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기다리고 그 연단과 시련과 유혹의 기간을 은혜와 복과 능력을 받는 그런 기간으로 삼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제를 드렸다고 하면 지난 날을 돌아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자기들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죄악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 믿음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서 그 기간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되었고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되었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안식일을 범하는 그런 죄를 저지르게 됐습니다. 자, 이 계명을 모조리, 하나님에 관한 계명을 모조리 범하게 되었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계명을 어겼다는 것조차도 알지 못하고 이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모든 것을 비춰보고 또 살펴보고 그 가운데서 체험하고 깨닫고 고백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형식적인 것에 불과하고 하나님은 그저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하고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 세태를 반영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답답한 마음을 가져보게 됩니다.